언니라고 할게요.
음, 그래, 그래.
좋죠. 예, 예.
나도 그러면 좋지.
예. 제가 한국에 와서 언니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음, 그렇죠.
시청자분들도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것 같아요.
음.
왜 한국에 살다 갑자기 미국으로 가버린 거예요?
아, 그때 그 북한에서 그때 내가 평양 깔깔깔 뉴스를 막 세게 했지.
음. 예.
김정은 동무.
이만갑에서.
아, 그렇지.
세상에. 예.
근데 그때 북한에서 사기꾼, 거짓말, 살인자, 아, 이런 영상으로, 음, 그런 영상으로 확 들어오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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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누가 할 소리 누가 하나 모르겠네, 진짜. 응. 나 언니 영상 봤어. 북한에서 만들어가지고 그 언니는 이러면서 보냈더라.
어, 난 그때 죽을 뻔했어.
어머, 근데 왜 그렇게 깐 거예요, 북한에서?
음. 아, 근데 어, 내 잘못도 있다고 봐.
예.
왜냐면 저 한국에 오면 우리가 자본주의를 잘 모르잖아.
음. 예, 예.
전혀 모르고 그 전혀 모르는 데다가 막 그도 막 방송 언론이 김정일 엄마 서울에 왔다.
모르지. 숙맥이 뭘 알겠어요. 응, 응. 어. 김정일, 어, 설마, 김정숙이 욕을 한 거를 갖고, 그걸 갖고 김정일이 엄마가 여기 왔다고 한 거야?
엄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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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러니까 북한이 얼마나 놀랐겠어요.
야, 예, 예.
근데 어, 그렇지, 일 호지.
이러잖아. 응, 응.
근데 은정 씨가 몇 년생이에요?
나 팔십칠 년생.
나는 칠십사 년도에 데뷔해서 어, 옷가에 뽑혀서 평양으로 갔지.
예.
평양 가는 것도 말 안 해요. 어디로 가는지도 몰라.
음. 음, 그 나라 뭐 알려주는 게 뭐가 있어요.
어, 가고 보니까 평양이고 가고 보니까 천리마 동상 밑이더라고요.
미친놈들이지. 응, 응,
근데 거기가 호위사령부 청사였거든. 근데 가고 보니까 그때가 어, 김정일, 김정일이 바로 어, 정계에 나서면서 김일성 우상화 작업, 그 다음에 또 자기 어머니 김정숙 우상화 작업을 할 때였어.
응, 응, 응,
그래서 우리 호위사령부에서 어머니 작품을 만들었어. 그래서 그때는 한국어로 말하면 뮤지컬이지.
응.
어, 뮤지컬 작품에서 어머니 내용이 나오는데, 어, 그런데 어머니 주인공들이 그때 두 명이 있었어.
뮤지컬이지. 응,
그 원래 주역은 두 명 내지 세 명 정도 하는데, 그치, 그치.
응. 그렇지. 항상 예비를 갖고 있잖아.
근데 한 사람은 노래를 잘했고, 한 사람은 무용을 잘했고, 어, 한 사람을 지금 얼굴이 가장 비슷한 인물로 뽑느라고.
예. 아, 음,
근데 그때 오십삼 대 일로 뽑혔지. 어, 그래서, 어, 뽑혀가서 그때부터 어머니 훈련을 받았는데, 부모님들은 내가 어딜 간지도 모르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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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서 그때부터 훈련을 받아가지고 일 년 동안을 훈련받고 어머니 역할에 바로 혁명가업이지. 우리는 북한에서는 배우도 혁명가업이지.
음, 그렇지. 음,
그래서 그 역할 배역을 하게 됐고, 그리고 정말, 어, 김일성 앞에서 공연을 했고, 그 공연이 끝나면서 정말 어머니 역할 배역으로서의 대우도 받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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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그때부터, 어, 각 평양 지방 예술단체마다, 어, 김정숙 우상화 이 충성심 경쟁이 붙어가지고, 그래서 예술영화 촬영소에서는 사령부를 멀리 떠나서, 그 다음에 사요, 그때는 이팔 영화 촬영소라 해서 거기서는 친위전사, 국립연극단에서는 뭐, 어, 햇빛이 그리워, 그 다음에 또 양강도 예술단에서 또 어머니 작품, 함경북도 예술단에서 또 무슨 두만강관에서 아침 노을, 막 이렇게 할 때였어.
음, 음, 그러겠지. 아무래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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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경쟁했구나.
경쟁이지.
음.
충성심 경쟁.
예. <laughs> 썩을 충성심.
그런데 한국에서는 그저 북한 사회에서 김정숙 엄마는 딱 하나인 것처럼 와 이렇게 그 역할 하던 배우 언론이 그렇게 막 떠들었단 말이야.
응. 응. 뭐, 언론. 음.
그러니까 한국에 있는 북한하고 연결된 사람들도 있고 또 탈북자들도 어느 정도 우리 나이 또래는 아 근데 또 자료 화면이 아 영화를 뒤에다가 또 띄웠는데 또 사령부를 멀리 떠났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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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니까
여기 한국 보도 방송에서 자료 화면을 썼다는 거잖아.
아, 자료화면에서 이제 저건 내가 아닌데 하니까 자료화면이라는 거예요.
응. 응. 응.
이게 자료화면은 저런갑다 난 생각했어.
어.
이게 훗날에 이렇게 커질 줄 몰랐지.
어. 그러니까 그 자료 화면이 문제였던 거네.
그렇지. 그 자료화면 때문에.
어, 배역은 할 수 있는 거잖아.
어, 그렇지. 배역은 사실은 우리 호위사령부 작품은 그 이렇게 자료가 안 남았지.
응. 예.
그리고 어, 운정신이 팔십 년대생이다 보니까 모르겠는데 바로 어, 우리 칠십 년대 호위사령부가 그때 가장 원조 기쁨조 공연팀이라고 생각하면 돼.
예. 예.
그리고 호위사령부가 제일 먼저 김일성 앞에서 공연하는 팀이었고 그 다음에 만수대 예술단, 그 다음에 보천보 왕재산이 생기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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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래서 그 작품이 주인공이 아닌 남의 영화를 가지고 마치 내처럼 막 방송 언론이 서로 퍼다가 막 하니까 나도 인터뷰를 거기 끌려가는 거야.
어.
어, 그러다 나니까 뭐, 뭣도 모르고 거기를 끌려갔어.
음.
근데 그때는 또, 어, 십 년 전이라 그냥 어정쩡하게 이렇게 흘러왔어.
예. 음. 음.
그런데 십 년이 지나 판단력이 없었지.
판단력이 없었구나.
그리고 저 작품 아, 얘가 아닙니다 하고 해봐야 되는데 그것도 모르다 나니까 또 십 년이 지났으니까 이제는 또 다 이제는 아무 일도 없으려니 생각했는데 이만갑에 나가서 내가 너무 까불었어.
어. 어. 어.
저
뭐 까불어야 한 거 한 거지 무슨.
근데 평양 깔깔깔 뉴스가 너무 김정은을 깠거든.
음. 예.
음, 그래서 그때 모두 옆에 아는 사람들도 야, 저 북한이 가만히 있을까 가만히 있을까 이때 터진 거야. 그래서 그때 막 진짜 죽고 싶더라고.
어.
야, 근데 죄도 너무 많이 지었더라.
어, 세상에.
살인자, <laughs> 그다음에 사기꾼. 나 진짜 너무 어떻게 너무 너무 솔
음, 나도 본 거 같아. 누가 본. 근데 그건 자기네 전공 아니야?
어, 그, 글쎄, 그, 그, 그러잖아.
진짜 웃기네요, 정말.
그 고유충 우리 그 선배 보고 내가, 어, 선배님 나 어떡하면 좋습니까?
예. 야, 세상에.
그러니까 지네가 그 전공이면서 누구한테 다 뒤집어 씌운다고.
어, 세상에.
나 그래서, 음,
그니까 이게 우리 탈북민들은 끝까지 평생 피해자야.
음, 그런 것 같아.
그렇잖아요.
근데, 어, 한 번은 내가 죽자고 한강에 나갔어.
근데 죽고 싶었다며 어떻게 살아남았어요? 음, 음,
아, 어, 한강에 나갔는데, 순영아, 순영아 하는 거야.
음.
그래서 내가 쑥 돌아보니까 사람은 없어.
어, 어,
생각해봐. 그냥 사기꾼도 모르겠는데 또 살인자를 남편을 죽이려 했다는 둥.
어머나, 나,
하여튼 근데 내가 <laughs> 너무 솔직해가지고 너무 이렇게 다 말하다 나니까 피해를 많이 본 사람인데 너무 기가 막힌 그런 걸 듣고 나니까 살고 싶지 않았어, 사실은.
어, 음, 음,
근데 어, 순영아 순영아 해서 딱 돌아보다가 정신이 번쩍 드는 거야.
아, 응,
그 다음에 딸이 생각나고 아들이 생각나고 부모님이 생각나는 거야.
어, 어머나.
죽으면 안 된다. 그래서 그때 견뎌냈어. 그 다음에 또 저 부산에 또 장대현 교회에 있는 우리 후배, 고향 후배가 있어.
음, 음, 음,
내가 그 옷 갈아입고 가던 것부터 다 절차로 본 사람이 있지.
아는, 음,
막 전화 와서 자기네 교인들은 다 자기를 알고 자, 이, 나를 아니까
음, 음.
선교사님이 자살해 죽겠다고 빨리 올라가서 한 달 동안 지키라고 막 그러면서 그때 그런 위로 전화들이 많이 왔어.
아, 세상에.
그리고 내가 그때 사역하고 싶지 않았어.
어, 어, 음,
집회가 많았거든. 그래서 그때 집회도 막 하고 싶지 않았는데 막 교회들이 목사님들이 전화 와가지고 선교사님 진짜기 때문에 그렇게 북한이 그렇게 떠들지 일반 사람 같으면 북한이 저리겠는가고 어, 막 그러는 거야.
예, 음. 그렇지. 참, 정말 웃기는 인간.
그리고 그 다음에 그 자료 화면은 응.
아니, 자료하면은 딴 걸로 쓸 수 있잖아요.
근데 자료 화면이 없, 없다 나니까 막 저 그걸 썼던 것 같아.
음, 음,
근데 또 인터뷰 속에서 그 자료 화면이 그게 나오니까 또 저게 내처럼 또 막 이렇게 질문하니까 나도 또 바보처럼 그게 끌려간 거야.
음, 음.
어, 어, 어.
어, 그러니까 언니 잘못이 컸네.
그러니까 그런 자꾸 내 잘못이 컸어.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아닌 건 아닙니다.
아이 컸지.
이거 아니에요.
음.
이렇게 가면 절대 안 되지.
야, 지금, 지금이야 그렇게 말할 수 있지. 그때는 정신이 있었어.
끌려가면 안 돼, 진짜.
어, 그때는 정신이 없었어. 그리고 또 식당을 시작하다 나니까 그때는 또 식당 하느라 그래 이래 이래저래 바빴어.
음. 아유, 예, 예,
하여튼 그때 막 죽고 싶었지. 그러다가 그때 미국에서 초청을 했어.
어, 예.
그래서 미국에 초청해서 가서 거의 뚝 떨어진 거지.
아, 몇 년 살았어요, 미국에서?
그래서 한 오, 육 년. 지금도 진행형이니까.
어,
어, 그냥 왔다 갔다 하고 있어.
그렇구나. 그러면 나는 너무 궁금한 게 미국이랑 우리나라 시스템 차이가 엄청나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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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떤 일을 겪었어요? 가장, 음,
아, 한인 사회다 보니까 무슨 크게 무슨 미국 말을 몰라서 무슨 이게 그런 거는 뭐 거의 없어.
음, 거의 없어요.
근데 아플 때 죽겠더라고.
예. 어, 미국에 갔는데, 왜?
어, 미국은 진짜 의료보험 이게 병원 가면 너무 비싸요.
음, 예.
그리고 우리가 어, 어,
나, 나 들었는데, 암을 걸렸는데, 사억을 냈대.
응, 응. 그렇지.
그게 근데 그 맞아요?
맞지. 성형도 쌍꺼풀이 여기서 무슨 육십만 원이라면 거기는 거의 몇 배요.
응, 응.
근데 내가 치과 이빨이 너무 싸가지고 아, 그래서 막 내가 어, 통
응. <laughs> 싸가지고 통증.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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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빨 너무 싸가지고 통증 나가지고 병원에 갔지. 야, 정말 북한 같더라. 뭐, 뭐, 다이아졸이던가? 그걸 입에다
응, 다, 다야죠, 오랜만에.
타야절, 타야절 이렇게 부셔가지고 입에 꼽아놓으면 되잖아.
응, 응, 예.
벌, 벌레 먹은 거.
그것도 없으면 오줌 물고 있잖아요. <laughs> 민- 민간 약재라고.
음, 어, 근데 글쎄 거기 가서 뭐 아파 죽겠는데 그거 막 이래 보고 지금 그때 돈이 엄청 나왔어.
응, 응,
여기서는 몇만 원이면 되는 게 몇백 불이었어.
응.
몇십만 원이니까.
<gasps> 그렇게 비싸요.
그렇지, 그렇지.
어, 그래서, 응,
아, 나 진짜 막 미치겠더라. 그래서 한결같이 모두가 그러는 거야.
음, 음,
미국은 이게 의료 이 보험 진짜 한국처럼 좋은 나라가 없다고. 그래, 난 그때 그 이빨 아픈 거 참고 한국에 오니까 진짜 다 거의 다 공짜더라고.
음,
난 그때 고통 속에 막 애통하면서 미국에 들어갔으니까 한국에 오고 싶지 않았어.
음, 음. 그렇지. 상처가 있으니까.
근데 그 상처를 사람들이 물어보는 사람은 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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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그러나 지네끼리 쉬쉬해. 특히 탈북자들. 어, 그런데 목사님들은 위로해 주더라고. 그리고 또 몇몇 고위층 탈북 또 선배들이 아, 북한이 언제 제대로 된 소리 하는 거 지네가 그 전공이면서 이러면서 어, 음, 음,
음, 음, 음. 괜찮다. 아니, 국민을 상대로 뒤 까고 내 까고 하는 건 좀 깡패나는 짓이지.
음, 그랬어.
그래서요. 그래서 병원 가서 어떻게 했어요?
음, 그래서 병원 가서 그냥 이 한국에 와서 미국에서 돈 몇, 몇십 불, 몇백 불 냈던 걸 여기 와서는 만 오천 원?
음, 음.
어, 그것만, 그때 접수비만 내더라.
<laughs> 예, 예.
어, 그리고, 아야, 임플란트까지 다 꼽아줬어. 그때 그거 빼버리고, 어, 음, 대박이다.
어머나, 임플란트 대박이다. 이거,
진짜 한국 사람들이 너무 인정이 있고 너무 좋더라고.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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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 이건 진짜 말하고 싶어. 어, 김해에 갔어. 김해에 내가 행사를 갔어. 근데 그때 삼 일 행사였거든. 집회였지. 응. 근데 삼 일 행사니까 오후에 집회 마치고 저녁 집회 전에 나를 연세힐라 치과 병원 데리고 가더라고.
음, 오,
어, 그러더니만, 아, 병원을 보더니만 왔던 바이 스케일링 이거 하자다가, 어, 그러다가 엑스레이 찍어보자고.
스케일링. 음. 무슨 이빨 쏘는데 기계로 촬영을 하냐고.
그러더라. 기계를 촬영하더라.
나도 병원 가니까 무슨 이 해보세요, 아 해보세요 이러고 무슨 쩔까닥 쩔까닥 찍더니 사진까지 탁 해서 보여주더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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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죠. 그런데 다섯 개가 임플란트를 해야 된대.
응.
근데 그때 거의 천만 원씩 할 때거든.
야, 생각해봐.
십몇 년 전에.
지금은 많이 싸졌지만 그때는 그랬겠죠.
음. 근데 그걸 다 해줬어. 거기서. 하나도 안 내고.
어머야, 미쳤다. 세상 그런 분이 있어요.
음, 나 그래서, 그런, 어, 나 그랬어. 나 그래서 미국 가 있으면서도 사실은 한국이 너무 그리웠어.
예, 예. 그 집회 갔던,
근데 내가 십 년 동안 너무 사역을 많이 하다 나니까 다리가 좀 부어서 좀 그랬던가 봐.
예, 음,
갑자기 전화 왔어.
예, 예,
그래서 전화 와서 누구십니까? 나를 병원에 오라는 거예요.
음, 예, 응, 응,
그게 왜입니까? 하니까 아이, 굳이 오라고 갔어요. 가니까 무조건 이 정형외과 다리를 찍어보더니만 연골이 다 닳았대.
예, 응.
얼마나 얼마나 오래 서서 집회를 하고 이랬으면, 어?
아이고야, 세상에. 응, 응,
어, 그러면서 수술하자는 거야. 수술 날짜를.
응, 예, 응.
근데 내가 얼마입니까 물어보니까 거의 칠백팔십만 원 정도. 나, 그래 내가 돈이 없어 안 하겠습니다 이랬어.
그렇지. 어, 예, 어,
그랬더니만 아, 걱정하지 말래. 그래놓고 일요일 날에 주일날에 집회를 열한 시 집회, 오후 두 시 집회하고 저녁에 입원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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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튿날 아침에 수술장 들어갔어.
세상에.
깨고 나니까 두 다리 다 기부스한 거야.
응,
두 다리를 다 했어.
어머.
그 지금 괜찮아요?
인공연골.
인공연골?
어.
엄마, 나 이거 의료 기술 어떡할 거야. 죽었겠다. 걷지도 못했겠다.
죽었지. 그렇지 못하지.
그 여... 예.
그러니까 내가 다리 아파서 오그라드는 걸 누군가가 뒤에서 본 거야.
음.
그래서 자고 깨니까 무슨 이 기부술 이거 빙빙 속고 붕대를 해놨더라고.
응.
그리고 난 아픈지 어쩐지 근데 일전도 안 냈어.
진짜 너무 감사하네.
응. 난 진짜 감사하고.
복이 많은 여인이구만, 언니는.
그렇지. 그렇지. 나는 진짜 복이 많은 여자입니다.
<laughs> 세상에 진짜 너무 감사하다.
음, 그리고 또 병원에서 수술 환자 치고 삼 일 만에 활동하는 사람도 처음.
응, 응.
그러면서 내가 복음 전하고 연주도 하고 그랬지.
아, 집회도 하고. 세상에 대박이다 진짜.
나는 들어갈 때 여기 이거 마취 주사를 놓대요.
음. 예.
자, 좋은 꿈 꾸세요. 하며 들여보내.
응.
그러면 예, 하며 들어간다. 그리고 난 모르는 거야. <laughs> 예, 진짜 한국은 음, 음, 음,
우리는 나, 나 병원에 옛날에 갔는데 나도 여기 충치가 생겨가지고 금으로 때웠어요.
음, 음,
이것도 아프다고 마취를 하더라. 세상 여 이빨에도.
음, 그렇지, 그렇지. 음, 음, 음,
나 북한에 있을 때 이빨 이가 싸가지고 실로 이렇게 해가지고 탁 빼게 되면 이게 쭉 빠져요.
음. 아, 그렇지.
그러면 그거를 지붕에 던져서 지붕에 제대로 던져야 새 이빨 나온다고 그래가지고.
근데 그게, 그렇지, 그렇지. 근데 그것도 한 번에 빠지면 좋지. 안 빠지면 얼마 아파.
아, 그러니까요.
음, 어, 음.
진짜 대박이다. 그 지금은 이빨도 괜찮고 다리도 괜찮고.
그렇지. 그렇죠. 미국에서 내가 아무리 다리 아파도 누가 해줘.
거기 한 일억은 있어야 연골 수술하지 않을까?
가지고 진짜 혼났어. 어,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근데 일전도 안 내고 했어.
야. 음.
대한민국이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야, 이 진짜 인심이 장난 아니에요.
음. 장난 아니에요.
우리 사람들이 정말.
<laughs> 어쨌든 저는 이 대한민국이 너무나도 감사해가지고 이제는 막 날아다니지.
예. 야, 다 괜찮아요. 예, 세상에.
음,
하, 정말 보이지 않는 선과 힘이 딱 지키고 있는 게 느껴지네요.
그렇지, 그렇지. 난 그래서 참 복받은 여자입니다.
그렇지. 음. 복받은 여자가 여기 한 명 떠 있구만요.
그거 죽고 싶을 정도로 그 고통과 애통 속에서.
음. 예, 뭔가 의지할 수 있다는 게 그게 중요해요.
그렇지. 음.
오늘 팩트는 그건 것 같아요.
다.
정말 우리가 열심히 살아가려고 하면 건강해야 되잖아요.
음, 음, 그렇죠.
건강을 해야 되는데 또 돈이 없으면 건강하고 싶어도 안 돼.
음, 그렇지. 음,
근데 한국에 와가지고 이렇게 수술 다 하고 공짜로 하고.
음, 음. 정말 사랑이고 축복이고 그러니 감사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예, 맞아요. 그래서 우리 한국의 의료 진짜 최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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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음, 예.
그래서 한국에 너무너무 오고 싶었어요.
오늘 저도 너무너무 또 만남의 축복이 있어서 감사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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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방송 마치도록 하죠.
네.
예. 아유, 여러분, 참 우리나라 이 의료가 정말 시작된 지가 굉장히 오래됐대요.
음, 음, 음,
이, 참 우리 이 나라의 훌륭한 선배님들과 지도자들이 이뤄놓은 걸 또 탈북민들이 잘 누리고 있어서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을 드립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마무리는 오, 이, 이때까지 해보지 않았던 걸로 할게요.
네,
대한민국 최고로 할게요.
네.
대한민국 최고! 감사합니다.